사랑아, 누가 보면 우리 애기 캠핑 온 줄 알겠다. 캠핑 아닌 거 알지? 네가 오줌 싸가지고 이불 빨아놓은 거야. 어? 엄마 여기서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너 때문에 저기에서 마셔야 되고, 너는 거기에 얼음물 한 잔 해. 얼음물 시원하게 한 잔 들이켜. 어? 이거 언제 마른다니? 어? 어제 빠른 건 거실에 있고. 우리 좀 더 선선해지면은, 어? 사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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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한 잔 해. 어, 냉수 먹는 거야? 캠핑 아니야? 응? 캠핑 아닌 거 알지? 물 먹었죠? 응. 엄마 이따 저기 구석에서 커피 한 잔 할게. 오래기 땜시 내 입지 자리가 좁아졌다. 응?